어, 누구? 얘는 내가 오늘 온다고 몇 번이나 말했는데 씨. 하여튼 완전 범죄도 머리가 좋아야지.
아, 그럼 제가 전화 한번 해볼까요?
이미 여러 번 해봤어. 근데 안 받아. 항상 이럴 때 폰 꺼놓거든. 너 집에 돌려보냈으면 섭섭했겠다.
아니,
응?
이거 전에 혜주가 입고 나왔었는데.
알아야.
네?
그 내 옷인데. 혜주한테 한 번만 더 입으면 죽여버린다고 전해줘.
네네.
아, 농담이야. 나 이거 좀 가서 버리고 와야겠다. 좀 쉬고 있어.
네네. 응? 언니도 재즈 좋아해요?
아, 그 빌 에반스라고 어쩌다가 노래를 들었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다른 노래도 찾아보고 있는 중이야. 아, 아까부터 느꼈지만 너 진짜 범상치 않다. 너한테서 뉴욕 냄새가 나는 것 같아.
언니 뉴욕 가봤어요?
아니, 안 가봤는데.
아, 뭐예요? 가본 줄 알았잖아요.
근데 알아야.
네?
짜장면 다 불었어. <laughs> 아, 내가 혜주가 내 동생이라서 욕하는 건 아니지만 걔는 방을 안 치워도 너무 안 치워. 하여튼 엄마가 옛날부터 왜 혜주한테 그렇게 방 치워라고 잔소리를 해댔는지 이제 알 것 같다니까. 아휴, 내가 요즘 엄마야, 엄마.
여행 다니는 거 많이 좋아하나 보네요.
응. 아유, 난 여기만 아니면 다 좋아. 난 돈 벌어서 어디 공기 좋고 물 좋고 놀기 좋은 데다가 집 하나 딱 사가지고 여기 뜰 거야.
혼자서 그렇게 막 멀리 다니는 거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.
야, 누가 그래? 안 되겠다. 너 나랑 같이 여행 가야겠다.
<laughs> 어디까지 오려고 그래요? 추운데 얼른 들어가요.
알겠어. 집에 조심히 가. 오늘 짜장면밖에 못 사줘서 미안해. 다음에 캐비어 사줄게. 캐비어 먹자.
아, 진짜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. <laughs> 쉬어요.
<laughs> 응, 가.
어? 왜? 뭐 두고 갔어? 아, 뭔데? 내가 가서 금방 갖고 올게.
아니, 그게 아니라 저 다음에 또 놀러 와도 되죠?
야, 너 옷 돌려주러 와야지.
아, 옷.
당연하지. 너 나랑 같이 여행 가기로 했잖아. 내가 운전할 때 재즈도 틀자.
언니 운전도 할 줄 알아요?
당연하지. 나 운전 잘해.
와, 몇 번이나 해봤는데요?
한 두세 번?
에?
<laughs>
<laughs> 진짜. 말도.